다리우스는 동생 드레이븐과 함께 항구도시 바실리치에서 자랐습니다. 자신들을 보살펴줄 보호자가 없었기에 도시를 떠도는 부랑아의 삶을 살게 되었죠. 그러한 생활에서 다른 부랑아 무리들 혹은 도시의 경비대원들과의 잦은 싸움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길거리에서의 삶은 매일매일이 살아남기 위한 투쟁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점점 세력을 확장하고 있는 어떠한 제국의 그림자가 바실리치에도 드리웠습니다. 그곳의 사령관은 반항적인 다리우스와 드레이븐에게서 재능을 알아보았고 그들을 군대에 입대시켰죠.
평화라는 감옥에서 탈출해야 한다.
그들을 받아들인 곳은 다름 아닌 녹서스. 다른 국가나 부족을 침략, 정복하는 폭력적인 면모가 돋보이는 국가이지만 계급보다는 개개인의 능력을 우선시하기에 잔혹함과 합리성이 공존하는 특이한 국가입니다. 작은 도시의 부랑아 출신인 다리우스 또한 군인으로서의 의무를 그 무엇보다 중시하였고 거침없는 공격성 덕분에 모두의 존경을 받는 지휘관으로까지 올라올 수 있었죠. 또한 수십 년 동안이나 이어졌던 전사부족 바류와의 전쟁을 끝낸 장본인으로 이름을 떨치며 녹서스의 실력자라는 호칭을 받게 됩니다. 녹서스의 황제 다크윌에게서 말이죠. 다크윌은 그의 실력을 믿었기에 다리우스에게 머나먼 북쪽 프렐요드로 가서 그곳의 야만인 부족들을 굴복시키라 명하였죠. 프렐요드의 원정은 몇 년 동안이나 계속되었습니다. 차디찬 바람은 다리우스 군의 다리를 잡았으며 부족들의 숱한 암살 시도에 다리우스는 처음으로 고전하게 되었죠. 끝도 없이 이어지는 소모전에 결국 다리우스는 전략적 후퇴를 결정하고 녹서스로 돌아와 군 체제를 강화시키겠다 결심합니다. 그가 없던 녹서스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전혀 알지 못한 채로 말이죠.
나약함은 용납할 수 없다.
부대를 이끌고 돌아온 다리우스. 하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황제 다크윌이 살해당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다리우스가 존경하고 있던 제리코 스웨인에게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다리우스가 황제 다크윌의 복수전을 펼칠 것이라 예상하였지만 다리우스는 장군으로서의 스웨인을 존경하고 있었고 그가 아이오니아 원정에서 패한 뒤 실각 조치가 취해졌을 때 크게 반대한 적도 있었죠. 다리우스는 곤란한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자신에게 녹서스의 실력자라는 호칭을 부여한 다크윌의 복수를 할지, 자신이 존경하고 또 훌륭한 지도자로서의 능력이 있는 스웨인을 따를지. 하지만 녹서스 제국을 새로이 변모시키겠다는 스웨인의 말을 듣고 자신의 목적이었던 군체제 강화를 이뤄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 그를 따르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믿어줄 필요는 없지만 여튼 고맙네.
스웨인이 구축한 3인 체제, 예지력과 무력, 책략 중 무력을 담당하게 된 그는 녹서스군의 선두에 서서 영광스러운 정복의 시대를 다시 열 것이라 다짐하였습니다.
나의 포효는 곧 전쟁의 시작이자 죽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스토리를 한번 읽어보니 다리우스가 인게임에서 미친듯이 센 게 조금 이해가 가긴 하는군요.
어린 나이부터 살기 위해 싸움을 해왔으니 말이죠. 광대짓 하다가 특전사가 된 이 새끼보단 훨씬 낫더군요. 그리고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녹서스의 3인 체제에 당당히 이름을 올린 챔피언인데 대사가 너무 심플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말이죠. 대사로 여러 떡밥을 던질 만한 비중이 있는 캐릭터인데 지금의 대사들은 뭐 다 이런 느낌이죠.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스킬 세트은 괜찮으니 대사라도 한번 싹 갈아엎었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리신처럼 말이죠. 그래도 뭐 떡밥이나 대사는 많지만 성능이 후진 이 새끼보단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